자, 이번에는 몸 안에 이제 순환계, 여기 순환계를 가지고 공부를 할 거예요. 여기 있는 부분을 갖고 공부를 할 건데, 자, 요 부분이죠. 자, 얘를 이제 심장과, 그 다음에 여기 A, B, C, D에 해당하는 순환 경로만 먼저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나중에 한 번 더 하고요. 요거는 수행평가를 위한 공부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심장의 구조예요. 자, 심장의 구조면 여기 A는 뭐가 될까요? 여기서 A는. 자, 파란색으로 한번 써볼까요? 여기가 바로 뭐가 돼요? 얘는 우리가 마주한다 생각하면 되고, 얘를 여러분이 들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내 가슴 쪽에 생각하면 이쪽이 우심방, 이쪽이 우심방, 여기가 우심실, 여기가 우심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좌심방, 여기는 좌심실. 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어요. 방으로 들어온다, 거실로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방으로 들어오고 거실로 나간다. 그리고 심장을 중심으로 들어가는 혈관은 정맥, 심장으로부터 나오는 혈관은 동맥. 자, 심장을 중심으로 이렇게 우리가 한다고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자, 여기 A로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어요? 동맥이라고. 선생님이 틀리네. 자, 얘는 뭐가 돼요? 맞아요. 정맥이 됩니다. 자, 그런데 가장 큰 정맥이라 그래서 대정맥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대정맥 안으로 얘가 이렇게 피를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이때 이 들어오는 거에서 여기가 거꾸로 피가 역류하지 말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걸 판막이라고 합니다. 이 판막이 두 군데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와서 어디로 나가냐? 여기가 이렇게 해서 이 뒤로 이렇게 나가는 거죠. 양쪽으로. 자, 이렇게 나가는 얘를 어디냐면은 얘가 어디로 나가니까는 동맥이에요. 근데 어디로 나가요? 폐로 가요. 그래서 폐동맥이에요. 이쪽도 폐동맥.
자, 폐로 갑니다. 자, 폐로 갔던 것이 폐를 거쳐서 어떻게 되느냐? 들어와야 되죠. 그러면 어디로 들어오겠어요? 맞아요. 좌심방으로 들어오겠죠. 좌심방으로. 그죠? 그렇죠? 자, 좌심방으로 들어옵니다. 좌심방이 어디로 있어요? 여기로 연결돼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요로. 아이고, 연결돼 있어야 되는데. 자, 요로, 요로, 요렇게 돼 있죠. 자, 요로 해서 요로 들어오는 거예요. 좌심방으로 들어와서 판막을 거쳐서 어디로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를 딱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이제 여기 좌심방을 들어와서 좌심실로 나갑니다. 좌심실로 나가요. 좌심실로 나가서 요 뒤로 이렇게 돼 있죠. 헷갈리는데 얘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대동맥. 나가니까. 나가도 가장 큰 놈이 나가니까 대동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심장의 구조를 알았어요. 자, 그러면 심장의 구조를 알았으니까 이번에는 심장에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나가는 거죠. 지금 A가 좌우, 여기가 대정맥. 여기가 대정맥. 자, 대정맥이 우심방, 우심실을 거쳐서, 그쵸? 그리고 나서 요렇게 해서 폐, 여기가 나가니까 폐동맥. 그래서 나가서 폐를 거쳐서 여기서 기체교환. 왔다 갔다 하는 게 누구예요? 이산화탄소 내주고 산소 얻어오는 거죠. 그쵸? 자, 그래가지고 요렇게 해서 들어오면 여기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폐 들어가니까 정맥. 자, 그래서 좌심실 거쳐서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요로 요렇게 나가는 거를 대동맥. 자, 대동맥이 쭉 왔어요. 그럼 여기에 모세혈관. 모세혈관은 누구를 둘러싸고 있어요? 맞아요. 조직세포. 이렇게 되죠. 자, 거기에서 또 무슨 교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산화탄소랑 왔다 갔다 뭘 해주는 거예요? 산소. 산소죠. 이렇게 해서 해준다. 그래서 산소를 주고받고 다시 폐가 돼서 대동맥으로 돼서 다시 또 한 바퀴를 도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자, 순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우리가 우심방부터 생각을 해보면 우심방으로부터 나가요. 나가는 게 누구야? 우심방으로부터 나가는 건 누굴까?
누굴까요? 바로 우심실입니다. 그리고 우심실에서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 폐 나가니까 동맥이에요. 자, 폐동맥에서 어디로 가요? 폐로 갑니다. 자, 폐에서 다시 어디로 들어가요? 폐정맥으로 해서 좌심방으로 들어갑니다. 자, 좌심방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되죠? 좌심실로 가요. 자, 좌심실에 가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나가야지. 우리 온몸으로. 그래서 대동맥이 온몸으로 퍼지는데, 자, 이 온몸은 결국은 어디냐? 모세혈관이 되는 거예요. 자, 모세혈관은 또 누구랑 누구를 잘 감싸고 있느냐면 조직세포입니다. 여기에다가 산소랑 영양소를 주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돌고 일하고 오면은 여기에 뭐가 있어요? 대정맥이, 원래는 정맥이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까지. 자, 그래서 다시 우심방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순환 경로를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 요 정도 공부를 먼저 하고 나중에 우리가 순환계에 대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